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실친이 왔어요. 실제 친구죠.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 그럼 뭐부터 하면 되나요?
물부터 따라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물풀부터 넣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만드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도 물풀을 먼저 넣어야겠네요.
짠! 많이 많이. 물풀이 되게 큰 240ml짜리인데. 네, 그래요. 물풀. 여기요. 이렇게 잘 섞어줄게요, 저는.
너무 조금씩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이렇게 좀 딸려오게끔 해주세요. 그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반대로 해버렸다.
또 잘 섞어주세요.
왜 얘는 이렇게 묻나요? 섞는데.
그죠? 됐나요?
네.
그 다음에 저는 리뉴를 넣어줄게요. 리뉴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저는 리뉴인지 뭔지 그게 뭔지를 몰라서요.
초짜예요, 초짜. 아직 좀 초짜인 친구가 있기 때문에. 오! 흘렸어, 흘렸어. 닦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닦고 와줬는데요. 이번엔 치즈를 넣어볼게요. 아주 미니미니한 치즈입니다.
네, 근데 저도 만져봐도 되겠습니까?
여기요. 좀 조금 띄워볼게요. 얘를 넣어서 섞어줄게요.
왕.
섞어줄게요.
엄청 탱탱해요. 탱글탱글.
이렇게 넣고 물풀도 더 넣어서 뭉쳐갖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걸쭉한 느낌으로 만들어줬는데, 오! 흘렸어! 네, 이렇게 되게 걸쭉한데 이 상태에서 젤모니를 좀 넣어줄게요.
네, 여기다가 젤모니를 넣어요?
투명 젤모니. 네. 전 요 정도 넣어줄게요.
얼마나? 네, 그럼 전 따라쟁이니까. <laughs> 이거는 정수지? 이 정도? 아니, 너무 이 정도요?
아니요. 이 정도요.
더 작은가? 네, 알겠습니다.
오! 자, 이제 잘 섞어서 뭉쳐갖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왔어요.
엄청 잘 뭉쳤어요. 엄청 걸쭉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치즈물을 좀 넣어줘요.
치즈물을 또 넣나요?
요거는 다 투하할 겁니다.
네.
해가지고 반땅을 해놨고 이렇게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잘 섞어줄게요.
섞으면 되죠?
섞으면 이렇게 통에도 별로 안 묻는 그런 마성의 치질치질스러운 액괴가 돼버릴 겁니다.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네, 저도 꺼내보도록.
밖에 이렇게 꺼냈더니 너무 되게 치젤몬스럽고 탱글탱글한 것 같네요. 여러분, 이거 만드는 거 꼭 추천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소다 같은 거, 분사물 같은 거 없이 이렇게 만든 거는 처음이거든요. 정말 신기하네요. 제가 액괴 초보라서. 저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악플 달리면은 바로 그거를 신고할 수 있으니까 악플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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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아직 초보예요.
아직 손에,
며칠 안 됐어요. 시작한 지.
네, 그래도 만든 적은 많아요.
그쵸. 근데 시작한 지 며칠 안 됐는데 만든 적은 많아요. 근데 아직 만지기랑 만들기가 익숙하지 않아서. 저는 액괴 만지기나 만지기 잘 하잖아요. 그죠?
아직은 손에 묻어나네요.
저는 되게 치젤몬스러운 퐁당 탱글 액괴가 됐습니다.
네, 저는 아직 많이 묻어요.
좀 기포가 많아서 좀 흰색으로 보이네요.
네.
아직 많이 묻으시나요?
되게 투명해요, 사실은.
되게 클리어 슬라임? 치젤하고 젤몬을 섞어서 녹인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되게 퐁당하고 치젤몬스럽습니다. 한숨이 나오네요. 왜일까요?
저도 그거를 물어보려 했습니다.
저는 이따가 잠깐 액괴를 놔두고 물풀물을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요. <laughs> 호호.
이것 좀 여기다 놔주시겠어요?
네. 여기요.
네.
그 다음에 저는 물풀을 많이 넣어줄게요. 많이 많이. 근데 물풀이 진짜 크거든요? 근데 넣기가